여러분, 오늘 제가 가져온 이야기는 정말 통쾌하면서도 씁쓸합니다. 한 남자가 평생 능력 없다고 무시하던 막내 동생이 부모님 유산을 혼자 다 가져갔습니다. 형제들은 분노했지만 유언장을 열어보는 순간 모두 할 말을 잃었어요. 부모님이 막내한테만 모든 것을 물려준 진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밝혀진 형제들의 추악한 민낯은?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이 이야기는 부모 봉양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혈육이라는 이름이 얼마나 무색해질 수 있는지 제대로 보여줄 겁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삼십 대 후반의 남성입니다. 편의상 민석 씨라고 부르겠습니다. 민석 씨는 사남매 중 막내예요. 위로 형 둘, 누나 한 명이 있습니다. 민석 씨 집안은 평범한 중산층이었어요. 아버지는 공무원이셨고 어머니는 전업주부셨습니다. 경제적으로 넉넉하진 않았지만 사남매를 대학까지 보낼 수 있었죠. 하지만 형제들 사이는 그다지 좋지 않았습니다. 특히 형들이 막내 민석 씨를 무시했어요. 큰형 정우는 서울대를 나와 대기업 부장이 됐습니다. 연봉도 일억이 넘었어요. 나는 서울대 나와서 대기업 다녀. 너희들이랑 다르지. 큰형은 항상 자랑했습니다. 둘째 형 정우는 의사였어요. 자기 병원도 운영하고 있었죠. 나는 의사야. 사람 살리는 일하는 사람이라고. 둘째 형도 우월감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누나 정미는 변호사와 결혼해서 강남에 살았어요. 우리 남편 로펌 파트너야. 연봉이 얼마인지 알아? 누나도 자랑이 심했습니다. 반면 막내 민석은 평범했어요. 지방 사립대를 나와 중소기업에 다녔습니다. 연봉은 사천만 원. 결혼도 못했고 월세방에서 혼자 살았어요. 민석이는 좀 안 됐어. 형제들은 민석을 동정했습니다. 명절 때마다 모이면 민석은 항상 무시당했어요. 민석아, 너 아직도 그 회사 다녀? 연봉 얼마야? 사천. 사천? 에이, 그걸로 어떻게 살아? 큰형이 비웃었습니다. 민석아, 결혼은 언제 해? 나이가 벌써 서른여덟인데. 돈이 없어서. 돈? 벌면 되지. 능력이 없으니까 그렇지. 둘째 형도 깔봤습니다. 민석이 오빠 언니가 소개팅 주선해줄까? 근데 조건이 좀 낮은 사람밖에 못 구하겠다. 괜찮아요, 누나. 민석은 항상 주눅 들어 있었습니다.
부모님은 막내가 무시당하는 걸 안타까워하셨어요. 민석아, 신경 쓰지 마. 너는 착하잖아. 괜찮아요, 아버지. 형들이 너무하네. 다 형제인데. 어머니는 속상해하셨습니다. 하지만 형제들은 계속 민석을 무시했어요. 능력 없는 동생이라고요. 세월이 흘러 부모님이 칠십 대가 되셨습니다. 아버지는 퇴직하셨고 경기도 작은 집에서 어머니와 함께 사셨어요. 건강도 안 좋아지셨습니다. 아버지는 당뇨와 고혈압이 있었고 어머니는 무릎이 안 좋으셨어요. 애들아, 명절 때 오너라. 얼굴이라도 보게. 부모님은 자식들이 보고 싶으셨습니다. 하지만 형제들은 바빴어요. 아버지, 저 이번 명절은 못 갈 것 같아요. 회사 일이. 큰형은 핑계를 댔습니다. 어머니, 저도 병원 당직이라서요. 둘째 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버지, 저희는 시댁 가야 해서요. 누나도 안 왔습니다. 결국 명절에 부모님을 찾아가는 건 민석뿐이었어요. 아버지, 어머니, 제가 왔어요. 민석아, 우리 막내. 부모님은 민석만 기다리셨습니다. 형들이랑 누나는 못 온대요. 바쁘대요. 그래. 너라도 와줘서 고맙다. 아버지는 쓸쓸하게 웃으셨어요. 민석은 명절마다 부모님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용돈도 드렸어요. 형편이 어려웠지만 매달 삼십만 원씩 보냈습니다. 민석아, 내가 힘든데 우리한테 돈 보내지 마. 괜찮아요. 제가 드리고 싶어요. 민석은 진심이었습니다. 반면 형제들은 거의 연락하지 않았어요. 생일에도 명절에도요. 부모님이 칠십오 세가 되셨을 때 건강이 더 안 좋아지셨습니다. 민석아, 아버지가 입원하셨어. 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 제가 바로 갈게요. 민석은 회사에 연차를 내고 바로 병원으로 갔습니다. 아버지는 뇌경색으로 쓰러지셨어요. 다행히 큰 후유증은 없었지만 거동이 불편해지셨습니다. 형들한테 연락했어요? 했는데 바빠서 못 온대. 어머니는 슬퍼하셨습니다. 민석은 삼 주 동안 휴직하고 부모님을 간병했습니다.
회사에서는 눈치를 줬지만 민석은 신경 쓰지 않았어요. 부모님이 더 중요해. 아버지가 퇴원하신 후에도 민석은 주말마다 내려가서 부모님을 돌봤습니다. 청소도 해드리고 병원도 모시고 다녔어요. 민석아, 넌 효자야. 우리 아들. 당연한 거예요, 아버지. 하지만 형제들은 여전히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일 년 뒤 어머니도 쓰러지셨어요. 뇌출혈이었습니다. 민석은 또 회사에 휴직계를 냈습니다. 이번엔 두 개월이었어요. 김민석 씨, 이러면 회사 다니기 힘들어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어머니가. 알겠습니다. 그럼 무급휴직으로 처리하겠습니다. 민석은 두 개월 동안 무급으로 어머니를 간병했습니다. 그동안 수입이 없었지만 민석은 개의치 않았어요. 어머니는 다행히 회복하셨습니다. 하지만 거동이 많이 불편해지셨어요. 민석아, 고생 많았다. 괜찮아요, 어머니. 제가 모셔야죠. 민석은 진심으로 부모님을 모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민석은 승진 기회도 놓쳤고 저축도 다 써버렸어요. 하지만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형제들은 가끔 전화만 했어요. 아버지, 건강은 어떠세요? 응, 괜찮다. 민석이가 잘 돌봐주고 있어. 그래요? 민석이한테 고맙다고 전해주세요. 전 바빠서. 알았다. 아버지는 실망하셨습니다. 부모님은 팔십 세가 되셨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가 민석을 부르셨어요. 민석아, 할 얘기가 있다. 네, 아버지. 아버지가 유언장을 썼다. 유언장이요? 응. 아버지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이 집이랑 예금이랑 전부 내가 가져라. 아버지. 그런데 형들이랑 누나는요? 형들. 그 사람들한테는 줄 거 없어. 아버지는 단호하셨습니다. 아버지. 민석아, 너만 우리 돌봐줬어. 형들이랑 누나는 바쁘다고 한 번도 안 왔잖아. 명절에도 생일에도 우리 아플 때도. 그래도, 그래도가 아니야. 우리는 마음 정했어. 모든 재산은 내 거야. 어머니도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민석아, 내가 효자야. 너만 우리 자식이야. 민석은 눈물이 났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고마워, 민석아. 내가 있어서 우리가 버텼어. 부모님은 진심이었습니다. 이 년 뒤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향년 팔십이 세. 민석은 장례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형제들한테 연락했어요. 형, 아버지 돌아가셨어요. 뭐? 아버지가? 큰형은 놀랐습니다. 장례는 어디서 해? 민석이 장례식장 주소를 알려줬습니다. 형제들이 모두 왔습니다. 오랜만이었어요. 아버지. 형제들은 영정 앞에서 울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물이 진심인지는 의문이었어요. 장례를 치르고 사십구 제를 지냈습니다. 그리고 유언장을 개봉하는 날이 왔습니다. 변호사 사무실에 형제들이 모였어요. 고인의 유언장을 개봉하겠습니다. 변호사가 유언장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나 김정수는 정신이 온전한 상태에서 이 유언장을 작성한다. 첫째, 경기도시 소재 주택시가 오억 원은 막내 아들 김민석에게 상속한다. 형제들이 눈이 커졌습니다. 둘째, 모든 예금 총 삼억 원은 막내 아들 김민석에게 상속한다. 셋째, 주식 및 기타 자산 일억 원도 막내 아들 김민석에게 상속한다. 큰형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민석한테만 다 준다고요? 유언장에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우리는요? 우리는 아무것도 못 받는다고요? 둘째 형도 화를 냈습니다. 이건 불공평해요. 우리도 자식인데. 누나도 항의했습니다. 변호사는 계속 읽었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부언한다. 장남 김정훈, 차남 김정우, 장녀 김정미에게. 너희들은 십 년 넘게 아버지 어머니를 찾아오지 않았다. 명절에도 생일에도 아플 때도 전화 한 통이면 되는 걸 그것조차 하지 않았다. 아버지가 뇌경색으로 입원했을 때, 어머니가 뇌출혈로 쓰러졌을 때 너희는 어디 있었나? 형제들은 할 말이 없었습니다. 반면 막내 민석이는 십 년 넘게 우리를 돌봐줬다. 주말마다 내려와서 청소해주고 병원 모시고 다니고 간병해줬다. 회사 휴직까지 하면서 우리를 돌봤다. 그래서 아버지는 결정했다. 모든 재산은 민석이에게 간다. 너희들한테는 줄 것이 없다. 자식 대접 받고 싶으면 부모 대접을 했어야 했다. 이상이다. 마이너스 아버지 김정수. 변호사가 유언장을 덮었습니다. 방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큰형이 민석을 쳐다봤어요. 민석아, 너 이렇게 하려고 부모님 모신 거야? 뭐라고요? 민석은 화가 났습니다. 재산 노리고 부모님 모신 거지. 형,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아니면 뭐야? 갑자기 너한테만 다 주신다는 게 말이 돼? 형은 십 년 동안 뭐 했어요? 한 번이라도 찾아갔어요? 민석이 반박했습니다. 나는 바빴어. 회사 일이. 바빠서요? 십 년 동안요? 명절에도요? 그건. 큰형은 할 말이 없었습니다. 둘째 형이 끼어들었습니다. 민석아, 그래도 우리도 형제잖아. 조금은 나눠야지. 나눠요? 형은 부모님한테 뭐 해드렸는데요? 나도. 명절 때 용돈. 용돈이요? 십 년 동안 몇 번 드렸어요? 민석이 물었습니다. 그건. 둘째 형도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누나가 울기 시작했어요. 민석이 오빠. 그래도 우리도 자식인데. 하나도 안 준다는 게. 누나도 십 년 동안 한 번도 안 왔잖아요. 나는 시댁 때문에. 시댁 핑계네요. 전화 한 통 할 시간도 없었어요? 민석은 차갑게 말했습니다. 나는 회사 휴직까지 하면서 부모님 모셨어요. 두 개월 동안 무급휴직으로요. 저축도 다 썼어요. 승진 기회도 놓쳤고요. 그건. 그런데 형들이랑 누나는 뭐 했어요? 바빴죠? 돈 많이 벌고 잘 살았죠? 민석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래놓고 이제 와서 재산 나눠달라고요? 그게 말이 돼요? 형제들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변호사가 말했습니다. 법적으로 유류분 청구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고인이 이렇게 명확하게 의사를 밝히셨으니 법원도 이를 고려할 겁니다. 유류분 청구할 거예요? 민석이 형들을 쳐다봤습니다. 재판까지 가서 싸울 거예요? 그럼 아버지가 왜 이런 결정을 하셨는지 다 증언할 건데요. 큰형은 입을 다물었습니다. 재판 가면 자신들의 불효가 다 드러날 테니까요. 알았어. 유류분 청구는 안 할게. 저도요. 형제들은 포기했습니다. 민석은 부모님 집을 물려받았습니다. 그리고 예금 삼억 원, 주식 일억 원까지 총 구억 원의 재산이었어요. 민석은 집을 팔지 않았습니다. 그 집에서 계속 살기로 했어요. 아버지, 어머니, 제가 이 집 잘 지킬게요. 민석은 부모님 사진 앞에서 약속했습니다. 여섯 개월 뒤 어머니도 돌아가셨습니다.
이번에도 민석만 장례를 주도했어요. 형제들은 형식적으로만 참석했습니다. 장례가 끝나고 형제들은 민석한테 말했습니다. 민석아, 우리가 잘못했어. 진심으로 미안해. 우리가 부모님한테 잘못했어. 큰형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제라도 깨달았다면 다행이네요. 민석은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민석아, 우리 다시 형제처럼 지낼 수 없을까? 형제요? 민석은 비웃었습니다. 형제는 부모님 살아계실 때 했어야죠. 이제 와서 형제 타령하지 마세요. 민석아, 저는 이제 형들이랑 누나를 형제로 생각하지 않아요. 끝났어요. 민석은 돌아섰습니다. 그 후로 민석은 형제들과 연락을 끊었어요. 명절에도 모이지 않았고 서로 전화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민석은 부모님이 물려주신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금으로 작은 사업을 시작했어요. 아버지, 어머니가 물려주신 재산 잘 쓸게요. 민석은 매일 부모님 사진 앞에 인사합니다. 형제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들은 여전히 잘 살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문제 없어요. 하지만 가끔 후회합니다. 우리가 부모님한테 잘할걸. 이제 와서 후회해도 늦었어. 하지만 이미 모든 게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형제들은 정말 잘못했습니다. 부모님을 십 년 넘게 방치했어요. 바쁘다는 핑계로요. 하지만 민석은 달랐습니다. 자신도 힘들었지만 부모님을 끝까지 모셨어요. 부모님은 공정했습니다. 재산을 나눠줄 때 능력이나 학벌이 아니라 효도를 기준으로 삼으셨어요. 이 이야기의 교훈은 명확합니다. 첫째, 부모님은 언제까지나 계시지 않습니다. 후회하기 전에 효도하세요. 둘째, 바쁘다는 건 핑계입니다. 진짜 중요하면 시간을 만듭니다. 셋째, 재산은 능력이 아니라 효도로 받는 겁니다. 넷째, 자식 대접 받고 싶으면 부모 대접을 하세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